눈은 깃발을 보고 귀로는 징소리와 북소리를 듣고 나아가고 멈춤을 익혀 만인이 하나가 되어야 할 것이다.
과 교대군 간의 교대의식을 주관하셨던 병마절도사 김시민 장군께서 다시 공북문 아래로 내려오시도록 하겠습니다.
한 개, 하나, 둘, 셋, 장전.
김시민 장군께서 공북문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장전, 장전.
더불어 병마절도사 김시민 장군과 그 휘하의 군사들과 함께 자유롭게 기념 촬영하시는 시간
전투 영무를 시현하라.
네, 멋진 무예를 보여주신 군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무예는 월도입니다.
영무를 시현하라.
월도는 일명 대도라 불리며 칼 중에서 가장 화려합니다. 폭이 넓고 큰 날이 옆으로 누운 달 모양과 같다고 하여 어덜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칼 중에서 가장 큰 것으로 두